방송인 박나래 씨를 둘러싼 이른바 주사 이모 논란이 단순한 의혹 제기를 넘어 방송계와 법조계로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불법 의료시술 의혹이 가라앉기는커녕 박나래 씨가 출연 중인 간판 예능 프로그램의 과거 영상들이 소리 소문 없이 삭제되면서 사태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최근 엠비씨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예능 관련 채널에서 나 혼자 산다의 특정 에피소드 영상들이 비공개로 전환되거나 삭제되었습니다. 문제가 된 영상은 지난해 십이월 방영된 박나래 씨와 가수 정재형 씨의 김장 에피소드입니다. 당시 방송에서 두 사람은 팔십 후기가 넘는 김장을 하느라 녹초가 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 대화였습니다. 정재형 씨가 "내일 링거 예약할 때 나도 같이 해달라고 말하자 박나래 씨가 아주 자연스럽게 "오빠도 링거 같이 예약해주겠다고 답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방송 당시에는 그저 스케줄이 바쁜 연예인들의 체력 관리나 농담 정도로 여겨졌던 이 장면이 최근 터진 주사 이모 논란의 결정적인 단서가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논란을 의식해 급하게 영상을 내린 정황이 포착되면서 당시 언급된 링거 예약이 병원이 아닌 자택으로 부르는 불법 출장 시술을 의미했던 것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논란의 핵심은 박나래 씨가 의료 면허가 없는 무자격자, 소위 주사 이모 A씨를 집으로 불러 수액을 맞고 심지어 향정신성 의약품 등을 대리 처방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이에 대해 박나래 씨 소속사는 A씨가 의사 면허가 있는 줄 알았고 지인 소개로 병원에서 처음 만나 바빠서 왕진을 요청했을 뿐이라며 불법성을 부인했습니다. 논란의 당사자인 주사 이모 A씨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녀는 의사 가운을 입은 사진을 올리며 나는 중국 내몽고의 포강의과대학병원을 졸업했고 최연소 교수로 재직하며 한국 성형센터까지 유치했던 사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의료계의 팩트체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젊은 의사들로 구성된 단체인 공의모는 A씨가 주장한 포강의과대학은 지도상에 존재하지 않는 유령대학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설사 중국 의사 면허가 진짜라 하더라도 한국 국시를 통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국내에서 의료 행위를 하는 건 명백한 의료법 위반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의료계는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대한의사협회와 임현택 전 회장은 A씨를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고 박나래 씨에 대해서도 불법 의료 행위를 방조한 혐의 등으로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역시 해당 사안에 대해 행정조사를 검토하겠다고 밝혀 수사망은 점점 좁혀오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박나래 씨는 전 매니저들과의 법적 공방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매니저들은 박나래 씨의 갑질과 폭언, 횡령 의혹을 제기하며 고소장을 제출했고, 박나래 씨 측은 이를 허위사실 유포와 공갈 협박이라며 맞고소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매니저 갑질 논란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일부 프로그램 하차 의사를 밝혔지만, 대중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사 이모와 불법 의료 의혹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라진 방송 영상 속의 링거 예약 발언, 실체가 불투명한 유령의대 출신의 주사 이모, 그리고 이어지는 의료계의 고발. 과연 박나래 씨는 몰랐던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불법 의료의 수혜자일까요? 진실을 밝혀달라는 대중의 목소리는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